안녕하세요. 낚시한계 라이트닝입니다. 오늘은 서산시 바로 밑에 있는 당율지라는 곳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곳은 시내에서 정말 가깝고요. 사람들이 잘 찾지 않는 곳입니다. 주변은 이제 뭐 공원이랄까? 공원 같은 느낌이 들고요. 수초는 상류권 일대 부들이 잘 발달되어 있고, 나머지는 굉장히 밋밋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제 뭐 공원화가 되지 않을까 예상은 되고요. 그 전까지 뭐 낚시 좀 즐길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접근성은 상당히 좋고요. 한번 포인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율지 합류해서 지금 이렇게 내려오면 다리가 있고요. 다리 연안으로 이렇게 지금 부들밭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건너편은 논이어 갖고 지금 들어가기가 상당히 애매해요. 그래서 지금 이쪽으로 건너가기가 상당히 애매하니까 망까지 쳐져 있네요. 아마 낚시는 못할 것 같습니다. 반대편에 내려오는 길도 지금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저 안에 펜션 단지 있고 다 사유지라 저쪽 편으로는 못 내려올 것 같고, 저쪽 연밭 같이 보입니다. 연밭 쪽도 지금 저 아래 제방에서 걸어 들어와야 될 것 같은데 걷는 길이가 상당할 것 같습니다. 이 당율지 포인트 규모는 한 10,000평 좀 안 될 것 같네요. 굉장히 뭐 아담한 사이즈인데 상류 쪽은 지금 낚시 포인트 상당히 좋습니다. 뭐 떼장도 있고, 그리고 지금 옆 부들도 상당히 있습니다. 지금 상류 쪽 지금 여기 뭐 축사 지금 뭐 방역을 하고 있네요. 조금 뭐 문제가 있지 않았나 싶기도 합니다. 축사 영향 아마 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축사 영향으로 여름철에는 낚시하기 좀 애매할 것 같습니다. 겨울철 그리고 봄철 뭐 조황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곳 사람들이 거의 찾지 않는 곳이었는데 저번에 이제 성지현 사장님이신가요? 여기서 아마 낚시해서 월척 몇 마리 뽑으셨던 것 같아요. 저도 그 영상 한번 봤는데 한번 궁금해서 한번 와봤습니다. 포인트 상류권 상당히 좋고 지금 이쪽 다 석축으로 돼 있어서 이제 공원 같은 느낌이 들어요. 오시더라도 여기 좌대나 받침틀 없으면 낚시가 힘들 것 같습니다. 현재는 지금 여기 조금 안 좋은 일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석회가 이렇게 뿌려진 걸로 봐갖고는 지금 뭐 조금 이제 구제역이라든가 AI가 좀 있지 않았나 예상이 드니까요. 당분간 이곳 찾지 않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곳 같은 경우는 지금 부들밭 상당히 이쁜데요. 이건 뭐 봄철에 공략하면 뭐 재미있을 것 같아요. 한번 더 내려가 보겠습니다. 요 아래 이후는 이쪽 편으로는 거의 맹탕이라 뭐 낚시 여건은 그다지 좋지는 않습니다.
지금요 방역 뭐 지금 돼 있다고 돼 있어 갖고 뭐 물까지 못 갈 것 같네요. 당분간 이곳 찾지 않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연안으로는 받침틀 없으면 낚시하기 상당히 힘듭니다. 그리고 건너편 저 연밭 상당히 좋아 보이는데요. 낚시는 아마 저쪽이 포인트가 아닐까 싶습니다. 한번 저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율지 최상류권에서 이제 하류 방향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상류권 축사가 있는데 지금 이제 방역 중입니다. 그래서 낚시 절대 할 수 없고요. 바닥도 지금 석회가 뿌려져 있습니다. 당분간 이거 찾지 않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건너편 연밭 참 좋아 보이는데요. 저거 포인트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중하류권 쪽은 이게 산밑이네요. 산밑이어 갖고 그늘지고 뭐 이제 고수부지처럼 석축이 쌓여 있습니다. 뭐 낚시 여건 뭐 풀떼기 하나 없어 갖고 그냥 뭐 계곡지 느낌인데요. 그닥 뭐 땡기는 그런 느낌은 아닙니다. 근데 반대편 연밭이 좋아 보이니까 반대편으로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연밭 포인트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중류권 연밭 쪽으로 가고 있고요. 주차 공간 상당히 적습니다. 주차하기 어렵고요. 안쪽으로 좀 내려가 보겠습니다.
당율지는 지금 서산 시내에서 굉장히 가깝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곳은 뭐 저희 찾는 일이 없다고 봐야죠. 주변에 좋은 낚시터가 많기 때문인데요. 아, 바람. 지금 이제 맞바람 붑니다. 아, 연밭이네요. 지금 다 왔습니다. 포인트 여건 상당히 좋습니다. 지금 이제 태풍급 바람 불고 있는데요. 지금 바람 엄청나게 불고 있습니다. 주말마다 왜 이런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눈까지 내렸어요. 3월 초인데도 지금 여기 다 서산 당진권 칼바람에 눈까지 내리고 있습니다. 이거 주차 여건 상당히 안 좋습니다. 저 한 대 겨우겨우 됐는데, 저것도 차를 대면 안 될 것 같아요. 차를 빨리 빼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기 낚시 포인트는 상당히 좋습니다. 빠지지도 않고요. 앞에 연밭, 빽빽하지도 않고 듬성듬성 있는 이 연밭, 공략하면 상당히 좋을 것 같은데요. 한번 좀 더 가보겠습니다. 포인트 정말 좋은데, 바람이 엄청 붑니다. 당율지 중류권까지 올라왔습니다. 지금 저수지 앞은 바람이 너무 불어갖고 지금 촬영이 불가능할 정도입니다. 이제 포인트 설명드리겠습니다.
당율지는 서산시에서 바로 옆에 있어요. 서산시 바로 밑에 있고, 제방을 통해서 저 좌측편으로 들어가면 상류편 물골까지 가실 수 있습니다. 저곳에서 아마 성주현 사장님이 뭐 월척을 여러 마리 뽑으셨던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근데 현재 저 축사 쪽에 있는 상류권 지금 방역 활동 중입니다. 엔간하면 가지 않는 것 추천드리고요. 개인적으로 이 연밭, 이 중류권 제방 좌측으로 들어오시면 이 중류권 연밭 있는데 연밭 포인트 너무 좋습니다. 구멍이 숭숭숭숭 있어갖고 겨울철에 여기 장대로 그냥 군데군데 군데군데 연밭 찔러 두면 굉장히 여기 알차지 않을까, 괜히 욕심나는 포인트입니다. 상류권 같은 경우는 축사가 있어갖고 개인적으로 냄새가 좀 나니까, 그리고 또 지금 방역 중이니까 가지 않는 거 추천드리고요. 이 중류권 차량 주차할 곳 정말 없습니다. 차를 대시고 차를 바깥에 빼셔야 되고요. 이곳까지 많이 걷진 않아요. 여기서부터 짐을 여기다 놓고 그냥 걸어 들어가시면 되니까, 차는 바깥에 대시고 여기 안에 들어가셔서 낚시하신다면 정말로 낚시하기 좋은 포인트입니다. 전체적으로 수초는 이 중류권 연밭과 상류 부들 두 군데밖에 없으니까요. 고기는 두 군데에서 나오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근데 문제는 지금 바람이 엄청납니다. 지금 거의 태풍급으로 바람이 이렇게 쭉 불고 있어서 제가 저 위치에서 거의 서 있지도 못할 정도였고요. 규모는 한 10,000평 정도, 15,000평 정도 되는데, 지금 뭐 파도가 일고 있어요. 막 파도가 일고 있고 제가 서 있기도 힘들 정도니까 물가에서 촬영은 여기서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서산 시내 바로 밑에 있는 당율지에 대해서 소개해드렸습니다. 이곳 규모 한 10,000평에서 15,000평 정도 규모 되고, 뭐 계곡지 분위기가 나요. 하지만 여기 접근성이 좋지만 여기 주차 공간 정말 없습니다. 반대쪽 산밑도 거의 없고요. 지금 이쪽 민가 쪽도 주차 공간 정말 없습니다. 주차 정말 조심해서 하셔야 되고요. 수초는 저 상류권 부들밭 일부와 이 민가 쪽 연밭 조금 있습니다. 이곳 포인트 상당히 욕심나고요. 주차하고 다른 곳에 멀리 하고 이쪽 걸어서 여기 들어오시면 아마 봄철 재미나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가까운 곳에 계신 분이라면 이곳 한 번쯤 공략 추천드리겠습니다. 구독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더 좋은 포인트 소개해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진짜 바람 때문에 너무 고생하고 있어요. <laughs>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